얼굴은 나오지 마.
응.
알았어.
사각턱에 원래 백 유닛씩 하는 사람도 많은데 강하지 않으니까 오십 유닛만 해도 될 것 같아.
아니, 나 사각턱이 없다니까.
응?
어?
자, 오늘 바늘들. 내 생각에 그러면 여섯 개 정도면 충분할 것 같고, 턱, 턱, 아, 콧볼 하나 콧볼 나눠서 하고, 이마, 미간,
미간? 미간 괜찮은데?
아니 미간 해야 돼.
해야 돼?
이마 미간이 내가 보기엔 필수고, 콧볼이 지금 필수야.
어.
너무 코봉이야.
응.
그래서 콧볼을 줄여줌으로써 코의 높이가 높아 보이는, 그러니까 얄쌍하게 만들어주는 거.
응.
코... 이것보다 작은 바늘 쓰면 좋긴 한데
근데
작은 바늘 비싸서.
저 배경음악 저작권 안 걸리냐?
클래식이라.
어.
킬로드 일단 사시지.
아파?
킬로드?
어.
아무래도 내일 일 하나? 송어 피엠? 리주라는 연어 피엠.
송어가 영어로 뭔 줄 알아?
몰라?
뭐더라? 농어, 농어, 농어가 sea bass인가?
여기서 할 때 단점!
음.
지혈해주는 사람 없어서 피는 흐르고 있어야 된다.
아.
자연 지혈. 이거 넣어주고.
이거 노닥데이 들어가면 안 되지, 이 대화.
응?
어.
응, 들어가도 되지?
장비를 조달해 데이터를 긴급 복구한다는 방침이지만 상당한 시일이 걸릴.
나는 해주지 마.
응.
난 안 껴안을 인형 같은 거 없어?
응.
이거 베개? 이거 껴안으면 돼? 하는 노래 말고 그냥 뉴진스 틀어줘.
아니, 뉴진스는 잔잔하잖아.
그러니까 뉴진스 틀라고.
아니,
아파?
아, 이제 이 정도면 안 아플 것 같은데. 아, 이렇게 좀 야무지게 해야지. 아!
왜? 조용히 해. <laughs> 너 추석 때 어디 간다?
태국.
태국.
한번 인상 써볼까요? 아니, 이 눈썹. 거의 없네. 아, 이마는 심하네. 이 눈 꽉 감고. 이게 알코올 휘발돼서 눈에, 눈이 엄청 맵더라고요.
괜찮아. 옛날에 술 많이 마셨어.
자, 이제 시작합니다. 따끔.
야, 하나도 안 아파.
아픈가?
아, 씨. 근데 이 정도는 참을만 해. 아, 씨.
왜 이렇게 이마에 주름이 심해? 이거 안 잡으면 큰일 나겠는데? 십 년 뒤에는 완전 그냥 포커페이겠는데? 그럼 평소에 인상을 좀 쓰나?
이게 애매하다.
아픈지 안 아픈지?
어,
그럼 안 아픈 거지. <laughs> 이게 가끔 사무라이 눈썹이 되기도 하는데 그건 뭐 어쩔 수 없다는 거. 자, 이마 보톡스 끝. 이제 미간 하겠어요.
어, 잠깐만.
눈썹 한번 찡그려 볼까요?
이렇게?
거의 없네?
없다니까, 나.
리쥬란은 참고로 더 아픕니다.
잠깐만. 근데 이마는 꼭 해야 돼?
이마가 제일 중요하지.
왜?
이마 광 나야 되잖아. 이마랑 볼때기 많이 하는데
아, 화장실 갔다 올 거야. 지리면 어떡하냐, 중간에.
지금 뭐, 뭐 창피하지만 어쩔 수 없이 남들이 보진 않잖아.
아, 참을만해.
괜찮나?
아우,
왜 이렇게 살이 두꺼워?
두껍다고? 열,
뭘 많이 받았나 보네. 상당히 탄력적이네.
아, 나 아무것도 안 했는데?
레이저 이런 거 많이 받았나 봐.
나 안 했어. 나 제목만 봐도 지금.
그래? 별로 안 아프지?
이게 애매해. 아프다고 하면 엄살이고, 알지? 잘 참는 거.
그래?
내시경도 생으로 봤잖아. 그렇게 디테일하게까지 다 줘?
그럼 온 김에 다 풀 페이스지. 마취크림 없는 데까지.
퍼.
여기 마취크림 안 돼.
어,
안 되면 이 정도. 얼굴 빨개졌는데 갑자기? 안돼, 얼굴 빨개지면 얼굴 혈압 올라와서 더 나. Calm down, calm down.
아, 점심 먹어, 이제?
이제 턱 보톡스 할 건데 발음이 좀 세거나 입이 안 다물어지는 <laughs> 부작용이 있을 수 있는데 그건 어쩔 수 없다.
어.
이, 삼 개월 정도면 끝난다.
아니, 나는 사각턱이 없는데 한다고?
자, 들어갈게요. 자, 좋아요. 끝.
저 지금 발음이 잘 안 되는데요.
아, 여기 엄청 들어가네. 여긴 피부가 늘렁늘렁하네.
늙어서 그래.
잘 들어가는 데 있고 안 들어가는 데 있고 피부가 왜 이래?
야, 안 아프고 좋아지는 건 없을까?
이제 반대쪽 하겠어요. 약간 이 앙.
아, 어, 발음이 안 돼.
좋아요. 음, 여기도 심하네. 여기 잘못 맞으면 아래 위로 흘러내려서 침이 좀 셀 수 있어요. 따끔. 마지막 따끔. 자, 보톡스는 끝났습니다.
야, 턱이 안 움직여.
이, 삼 일 뒤에 진짜 안 움직일 수도 있어요. 사실 리쥬란이라고 해.
필모라 아니야? <laughs> 아, 요즘 디지털 디톡스 하느라 인스타를 안 했거든. 여긴 거기는 굳이 해야 돼?
근데 여기도 여기 상당히 여드름 흉터들이 상당히 많은데?
음. 야, 근데 생각보다 안 아프다. 촬영 종료. 안 꺼지구나. 안 되네.